혹시 안 치워도 돼? 어제 가져왔다. 여기도 잘 거니까. 자. 되게 그 뭐라 하냐? 스키 약대기 풀이라나? 언니만 찍어줘갖고. 갑시다. 시간 없어. 오케이. 뭐 해봐. 뭐 소개 같은 거 해봐. 나중에 넣어줄게.
안녕하세요.
There's not much we can do. That's where I think it is. But we can't stop them. 응? 기름 없대서. 지금 저희는 평양평역에서 경전선을 타고 태결을 찍고 셔틀을 타서 어디지? 우리 가는 스키장 이름이
여기 저 베어스타운.
베어스타운을 갈 거예요. 내 친구.
이게 버스 타는 게 훨씬 빠르지. 어.
버스가 갈아탔어요.
사람이요.
요야.
안 나온대. 내가 많이 꺼먹잖아. 아닙시다.
일단 초급자 가서 몸을 풀고 갈 예정이에요.
길일 수도 있고.
이건 셀카 모드입니다.
졸려요.
나도 그럼. 아, 근데 버스에서 깨졌어 나도.
난 안 잤거든.
왜?
저는 이 오중계 바나나랑
안녕하세요. 나 스키장.
라면을
있지.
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어.
맛있다 이거. 주야, 맛있다.
야, 너 가운데 비었어.
그니까.
이것은
혹시.
혹시.
혹시 이것은
아, 이거 안 데펴줘, 이거 밥을.
안, 그냥
생밥을 줘.
그러니까
뜬먹지.
아.
지금 때 그냥 말아. 지금 뜨겁잖아.
뜨거울 때 말을까?
뜨거울 때 말아 그냥.
그래야 되겠다.
아, 근데 원래 햇반 그냥 먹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라면에 말아 먹을 때?
조금 데펴가지고
조금은 데펴야지. 안 그러면 너무 딱딱해가지고.
그래? 난 그게 더 좋던데.
해박해 있네.
근데 그게 덜 익은 게 아니어가지고 어차피.
아, 그거 그렇긴 해.
야, 나 물 먹으면.
그냥 딱딱해서 그런 거지.
야, 우리 건데.
아, 뭘 내 건데.
아, 한 모금만.
잠깐만. 숟가락이 휘는데?
그래, 말했잖아 내가.
야.
잠. 아니, 그거 그냥 먼저 뗐어? 이거 몇 번 이렇게 눌러주고 뗐어야지.
<laughs> 숟가락에 춤을 춰. <laughs> 나도 아까 그랬다니까? 어, 오야.
엎었으면
<laughs>
나 울 뻔했어.
레전드 레알. 햇반 얼마냐?
꽤 비싸.
얼만데?
얼마였더라?
2,000원.
2,000원?
싼 건 아니야? 400원밖에 안 비싸네, 편의점에 비해.
햇반 이거 하나에 원래 얼마인데?
1,000원 하지 않아?
1,400원 정도 하지 않아?
한 800원 아니야?
맞아.
1,300원이라고? 이거 하나에?
1,300원이라고? 아니야, 1,800원이야.
아니야, 1,300원인가?
여러분 댓글로
300원이야?
아니,
오뚜기밥 얼마인지 좀 알아주세요.
아, 큰 게 그건가?
오뚜기권은 얼마 안 해.
그러니까 오뚜기 거는
오, 씨발. 오, 씨발.
흰색이 튀었냐? 치워라.
아, 미쳤어.
내가 검은색을 산 이유가 있어.
야, 불면 날아가겠다, 이거.
바람박.
너다가 라면 국물 좀 부어놔.
그래야, 그럴까?
거기다가.
아, 씨발.
왜?
젓가락 안 갈랐는데 그냥 담궈버렸네.
그래가 내가 쌍욕하려다 참았어.
<laughs> 현아.
야, 오늘 방송 예언이가 다 뽑혔네.
이거야. 이거라고.
이게 프로지?
그래, 이거야. 프로페셔널.
아까 우리 리포트 처음 올라갈 때 했거든? 욕밖에 안 했어.
<laughs> 다 통편집.
<laughs>
안 보여?
저기
아, 그러네. 저도 저 맞고 와.
저 가끔씩 한 번씩 뿌려주고.
지나가면서 한번 싹 맞으면 기분 째지겠네.
아, 저기 박혀있어 못 들어가서.
뭐 하는겨?
너 어디 보고 가는 거야?
아유, 뭐 없냐? 뭐? 도망가고 있어. 아야, 커버? 커버도 없어.
음향 배우한테 야 이것도 버려.
운영배우야.
음향 배우한테 왜 시키냐고. 사진 찍는 걸 과제로.
너네
편집
뭐 음향도 하고 음성도 하고 이거저거 이거저거.
할 때. 스타렉스 잘 봐. 저거
응, 왔다.
싸움이 있어가지고 동네로 갈래 아니면은 장안으로
가자.
동네로 해, 동네로.
가? 그냥 동네로 가? 피곤하니까.
괜히 딴 데 갔다가 씨발 힘들어서 그냥 뒤져 있을 거. 아, 벌써 지금 택시 타도 그냥 뒤질 것 같다. 택시 타고 잘 것 같아. 택시에서 존나 삐삐 돌아가는 거 아니야? 아니, 다.
딱 거기서 들어가서.
달라 하잖아.
아, 거제야?
한 15분? 15분 해야 돼. 야, 냅킨.
응.
샀냐? 냅킨 그냥 딱 봐도
해볼까? 아, 나 한번 봐야겠다.
유튜브는 많아.
어, 집 가서 봐야겠다.
좀 흥미가 생길만해. 김치도
올려.
어?
김치 올려. 아, 마늘 한 번 먹어보여. 섞으면 또 마늘 안 먹어. 안에 있어가지고.